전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연구소 대표 김세의 씨가 장사의 신 운영자 은현장 씨 관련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. 서울 강남경찰서는 십일일 오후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모욕 등 혐의 피의자 신분으로 김 씨를 소환해 약 네 시간가량 조사했습니다. 김세의 씨는 출석 당시 은현장 씨와 관련해 새롭게 제기한 의혹은 없다, 은 씨가 오백억 재벌이라고 거짓으로 말하는 여러 방송이 이뤄졌는데 비판을 안 하는 게 옳은 일이냐라고 말했습니다. 또 지금은 이재명 독재 정권과 싸우고 있다, 은 씨와 싸우는 걸로 오염되는 게 싫어 무대응으로 일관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조사 후 김 씨는 은현장 씨를 향해 은 씨가 매크로로 댓글과 조회수 조작을 한 사안인데 자신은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다면서 저를 고소한 것, 이는 명백한 무고에 해당하기 때문에 은현장을 무고죄로 고소할 것이라고 밝히며 맞고소 방침을 예고했습니다. 앞서 은현장 씨는 김 씨의 주가 조작 범죄 가담 의혹 제기가 허위라며 십여 건의 고소 고발을 제기했고, 국정감사에서 강남경찰서의 봐주기 수사를 공개 비판한 바 있습니다. 논란 이후 경찰은 강남경찰서 내에 집중수사팀을 꾸려 김세의 관련 사건 스물한 건 중 열여섯 건을 전담 배당했고, 나머지 사건은 기존 수사팀이 진행 중입니다. 현재까지 수사 결과나 혐의 인정 여부는 결정되지 않았습니다.